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오늘 날짜는 2023년 2월 3일 금요일입니다. 어제는 야상을 이쪽 이천 신둔 쪽에 오는 거를 야상을 싣고 아침에 이천 신둔에 물건을 하차하고 여기 이천 설성 쪽으로 내려와서 대기를 했어요. 대기 한 2시간? 2시간 만에 지금 하나 잡아갖고 갑니다. 와, 오늘 일 너무 없네요. 예, 뭐 10시가 거의 다 된 상황인데도 지금 오더 건수가 400건? 400건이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막 잡아갖고 물건 상차하러 갑니다. 용인 백암에서 음성 금왕 갑니다. 품목은 타일. 근데 1톤 나간대요. 그래갖고 지금 물건 상차를 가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예, 용인 백암에서 음성 금왕 타일 물건 상차 끝냈습니다. 아까 타일 1톤이라 그랬는데 이거 대형 타일이네요. 예. 그래갖고 요거 지금 팔레트에다가 이렇게 적재된 거 상차했는데, 요거는 지금 뭐 원래는 아대를 대고 하면 좋은데 지금 뭐 아대를 대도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갖고 그냥 요거 단프라 박스 손바닥만 이렇게 잘라놓은 거, 요거 두 개 대고 간단하게 싣고 갑니다. 이거는 뭐 허리 받치기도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뭐 최대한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나무 팔레트에다 이렇게 딱 적재가 돼갖고 물건이 밀릴 위험은 없는데 그래도 조심히 가는 게 좋겠죠. 일단 출발할게요. 예, 용인 백암에서 음성 금왕 타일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차지에서 하차지까지 거리는 24km, 소요시간은 35분 나오네요. 요 타일도 뭐 종류가 많아요. 뭐 우리 화장실에서 쓰는 일반적인 그 타일, 그 박스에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타일, 뭐 그런 것도 있고, 요런 또 대형 타일 종류도 있고, 여러 가지입니다. 차라리 그냥 박스에 포장되어 있는 그런 타일이면 조금 난데, 요거는 솔직히 조금 부담되긴 부담되네요, 짐 자체가. 근데 뭐 어쨌든 뭐 실러 들어왔으면 뭐 싣고 가야죠. <laughs> 그리고 요거는 원래는 아대를 대고 하면 좋긴 좋은데 아대를 안 댄 게 혹시라도 물건에 상처가 생길까 싶어 갖고 단프라 박스 그거를 이제 사용해서 라이싱을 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뭐 타일이나 이런 제품들은 조금 취급할 때 좀 조심히 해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가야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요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음성 금항에 물건 하차하고 나오면서 오다 하나 잡았습니다. 음성 삼성에서 2104 갑니다. 품목은 식품이래요. 그래갖고 이게 지금 한시상차라 잡을까 말까 했는데 지금 뭐 워낙에 지금 일 건수도 없고 해갖고 그냥 갈라고요. 그래갖고 가다가는 밥이나 먹고 느긋하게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갖고 혹시 몰라서 상차지 통화를 해보니까 1시까지 와달래요. 그래갖고 천천히 가야죠 뭐. 뭐 일이 많았을 때 같은 경우는 뭐 웬만하면 식품 종류 이런 거는 조금 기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뭐 기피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더군다나 지금 하차지가 BHC 치킨 그 물류센터래요. 그래갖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가봐야죠 뭐. 아무튼 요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음성 삼성에서 2104 식품 물건 상차 끝냈습니다. 이거 뭐 가루로 된 소스 종류 그런 것 같아요. 갖고 세 팔레트 무게 3톤 이렇게 됐고, 지금 원래 1시 상차인데 조금 일찍 실어줬네요. 지금 조금 도착해서 기다리려고 했더니 12시 조금 안 돼갖고 도착했는데 뭐 바로 상차 해줘갖고 물건 상차하고 그냥 갑니다. 이거는 지금 뭐 제품 높이가 그래도 제법 있죠. 그래갖고 뭐 어쨌든 뭐 각각 제품마다 잡아줘야 되고, 뭐 이게 제품 높이가 좀 낮으면 뭐 이렇게 세 팔레트 실으면 보통 뒤에만 하나 라이싱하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겨울철에는 이 랩길이 밀착이 잘 안 돼요. 여름에는 그나마 이제 날씨가 조금 더우면은 랩길이 이렇게 붙여놓으면 잘 안 넘어가는데, 겨울에는 웬만하면 이렇게 각각 제품을 잡아주는 게 안전합니다. 일단 출발할게요. 음성 삼성에서 2104 식품 팔레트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차지에서 하차지까지 거리는 50km, 소요시간은 1시간 나오네요. 이 식품 팔레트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위에까지 다 wrapping 포장이 다 돼 있어요. 위에도 지금 비닐을 씌워서 완전히 밀봉을 시킨 상태로 wrapping이 돼 있어서 뭐 어차피 따로 뭐 갑바를 쳐달라든지 뭐 이런 요청은 없었어요. 그래갖고 그냥 갑니다. 근데 이제 때에 따라서는 식품 종류는 뭐 날씨가 뭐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뭐 이런 상황이 아닌데도 갑바를 쳐달라고 하는 데도 있어요. 그런 데는 뭐 그 요청에 따라줘야 됩니다. 뭐 날씨가 멀쩡한 날 갑바를 쳐야 될 물건 같으면 미리 또 얘기를 해요. 알선 쪽으로. 근데 지금 오늘은 알선 업체에서도 뭐 그런 얘기도 없었고, 그래갖고 그냥 갑니다. 이게 식품 종류는 때에 따라서 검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도 뭐 검수 얘기는 따로 없었습니다. 일단 지금 뭐 혹여나 가서 이제 검수 얘기가 나오면 또 이제 다시 또 통화를 해야죠. 알선소랑 이제 통화를 해서 검수에 대한 부분, 시간이 걸리는 부분에 대한 거를 이제 조금 100km 정도 요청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주려나 모르겠네요. <laughs> 야, 지금 12시 25분 지금 막 지나가는데 전국 오더 건수 160건입니다. 160건이고 지금 2104 쪽에다가 GPS를 띄워놨더니 24시콜이 오더가 3개 올라와요. 갖고 이쪽에서는 좀 가망이 없어 보여갖고 아마도 요거 하차하고 이쪽 여주 가남 쪽으로 내려와서 대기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부지런히 가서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2104에 물건 하차하고 나오면서 야상 잡았습니다. 여주 세종대왕면에서 안성 원곡 갑니다. 품목은 판넬. 여주 세종대왕면 구 능서면이죠. 그래갖고 뭐 4시까지만 입차하면 된다 그래갖고 이거 바로 그냥 가서 물건 상차하고 퇴근하려고요. 예. 와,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지금 상황에 전국 오더 건수가 150건 되네요. 가야 돼요. 아이고, 아무튼 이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여주 세종대왕면에서 안성 원곡 판넬 물건 상차하고 나왔습니다. 이거 어디 뭐 외장 판넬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갖고 지금 파레트 위에 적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는 파레트 3개, 3개인데 요게 통이에요. 예, 통짜고 요거는 한 파레트 따로, 한 파레트 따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갖고 앞에 아대 2개 대고 좌우로 하나씩 치고, 요 뒤에도 하나 치고, 이거 보면 부착바가 또 고리가 없는 부착바가 있어요. 요건 1톤용입니다. 폭이 좀 작아요, 이 원래 거보다. 그래갖고 요게 조금 협소한 공간에 이렇게 부착을 해놓으면 유용하게 사용하죠. 일단 wrapping 잘 돼 있고 물건 좋네요. 일단 출발할게요. 여주 세종대왕면에서 안성 원고 판넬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차지에서 하차지까지 거리는 70km. 요거는 내일 아침 7시 차이고요. 판넬, 뭐 판넬도 종류가 많죠. 뭐 외장 판넬도 있고, 뭐 일반 창고 짓는 판넬도 있고, 판넬 일 자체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요새 뭐 이제 불연 소재 뭐 이런 걸로 많이 규제를 하다 보니까 일반 공장들이 뭐 일반 판넬로는 이제 뭐 공장을 지을 수가 없다 보니까 그런 여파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뭐 지금 워낙에 지금 경기 자체도 안 좋다 보니까 그런 영향도 있겠죠. 그렇고, 아까 물류센터는 그래도 비교적 하차는 뭐 나쁘진 않게 했어요. 한 40분 걸렸나? 예. 이게 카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공감할 겁니다. 예. 이게 물류센터, 뭐 식품 요런 종류 짐을 이제 카고 차량이 거의 싣고 들어가면, 물류센터 들어가면 원숭이 될 확률이 높아요. 예. 거의 대부분 그런 팔레트 짐 싣고 들어오는 차량들이 wing body 차량들인데, 그 와중에 카고 한 대 딱 들어와 있으면 진짜 원숭이 됩니다. 원숭이. <laughs> 다들 구경하느냐고. 그래갖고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지금 뭐 다들 알다시피 일상이 이렇게 뭐 좋은 상황도 안 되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가르쳐지는 안 되죠. 에휴, 뭐 어쨌든 뭐 잘 내리고 나왔으면 다행입니다. 그렇고 내일은 뭐 토요일이라 뭐 일이 뭐 있긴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그래갖고 뭐 상황 봐서 요거 내리고서 있으면 월창이나 하나 싣고 뭐 그렇게 해야죠 뭐. 지금 뭐 오늘도 오더 건수가 최고 많이 올라올 때가 500건대, 600건대. 예. 그 와중에 지금 골라서 다녀야 되니까 와, 이것도 보통 일은 아니에요 진짜. 눈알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 특히나 손들이 너무들 빠르셔갖고 놓친 것도 꽤 많네요 일이.
아이고, 뭐 쉽진 않네요 지금. 전체적으로 경기도 안 좋다고 하니까 그래서 쉬운 상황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오늘은 장착 2개, 야상 하나 해서 빠른 퇴근 해봅니다. 지금 시간 이제 오후 4시 30분 막 지나가네요. 아이고, 오늘 하루도 일들 하시느냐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편안한 휴식들 되십시오. 즐거운 주말들 되시고 감사합니다.